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600m 경주 10번 원더풀 파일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한가운데 먼저 치고 나오는 5번 트리플 질주와 안쪽에 3번 아이윌비프리, 4번 에이스 포텐까지 3마리 먼저 앞서 나오고 외곽의 10번 원더풀 파일이 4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7번 용가리와 8번 알파하트가 5, 6위권 달리면서 5번 트리플 질주는 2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입니다. 5번 트리플 질주와 3번 아이윌비프리, 4번 에이스 포텐과 10번 원더풀 파일까지 여전히 4마리 앞서 있고 안쪽 7번 용가리와 8번 알파하트, 9번 할리우드 퀸이 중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6번 새로운 하만, 1번 진마크와 2번 아델스마트, 외곽의 11번 배다리 아이콘까지 최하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5번 트리플 질주가 1과 2분의 1마신 차 달아나 있습니다. 격차를 좁혀내는 3번 아이윌비프리와 10번 원더풀 파일, 선두권 3마리의 말들이 격차를 크게 벌린 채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5번 트리플 질주 모준호 기수입니다. 계속된 선두 1마신차까지 좁혀내는 3번 아이윌비프리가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바깥쪽 10번 원더풀 파일과 안쪽에 7번 용가리, 6번 새로운 하만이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앞서 있는 두 마리 말들 5번 트리플 질주와 3번 아이윌비프리입니다. 바깥쪽 3번 아이윌비프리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더욱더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3번 아이윌비프리와 안쪽에 5번 트리플 질주는 2위권 밀려났고 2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7번 용가리와 바깥쪽 6번 새로운 하만이 도약하고 있습니다. 3번 아이윌비프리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3번 아이윌비프리 페로비치 기수 단독 선두에 7번 용가리와 6번 새로운 하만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6번 새로운 하만이 안쪽 7번 용가리를 서서히 넘어섭니다. 3번 아이윌비프리 단독 선두에 그 뒤 6번, 7번. 3번, 6번, 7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600m 국산 5등급 경주, 부경의 4경주 3번 아이윌비프리가 결국 여유 있는 발걸음으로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종반 6